같은 몸무게라도 날씬하게 보이는 사람이 있고 같은 몸무게라도 뚱뚱하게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. 비중이 많으면은 같은 몸무게라도 비율이 안 좋고 뚱뚱하게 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잘보는한의사 조승래 원장입니다. 오늘은 다이어트 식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살이 덜 찌려면 일단은 적게 먹어야 됩니다. 풀도 많이 먹으면 살이 찌는 게 맞는 말이고요. 기본적으로는 식사량을 줄여야지 사이즈가 줄게 되는데 바로 줄이기가 힘듭니다. 위장이 크기 때문에 순차적으로 적게 먹어야 되고요. 첫 일주일 정도는 원래 먹는 거에 삼분의 이 정도 먹다가 일주일 지나면은 한 절반 정도, 절반은 무조건 먹어줘야 되는 게 기초 대사량만큼은 먹어줘야지 뭐 여자분들은 생리불순이라든지 머리카락이 빠지는 그런 부작용이 안 생기게 됩니다. 적게 드셔야 되고, 그럼 얼마나 적게 먹으면 좋냐? 칼로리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여자분들 기초 대사량이 한 천이백에서 한 천오백 정도 되니까 제 생각에는 한 천오백 정도는 먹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. 남자분들은 한 천팔백 정도. 그거를 삼으로 나누게 되면은 여자분들은 한 끼에 사오백 킬로칼로리, 남자분들은 오육백 정도 킬로칼로리 먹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사이즈는 음식량을 줄이면 줄는데 같은 몸무게라도 날씬하게 보이는 사람이 있고 같은 몸무게라도 뚱뚱하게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. 지방의 비중이 많으면은 같은 몸무게라도 비율이 안 좋고 뚱뚱하게 보입니다. 탄수화물, 지방, 단백질의 비율을 맞춰서 먹으면은 몸의 비율이 좋아지는데 탄수화물 섭취는 줄이시고 단백질 섭취를 늘리는 쪽으로, 아침에는 탄수화물하고 단백질을 오 대 오로 먹다가 저녁에는 단백질을 칠을 먹고 뭐 탄수화물을 삼을 먹는다든지 이렇게 하시면은 우리 몸의 비율이 좋아지고, 세 번째는 가공 음식이라든지 정제된 밀가루 같은 걸 많이 먹게 되면은 장내 세균 밸런스가 안 좋아집니다. 그 다음에 음식 칼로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? 닭가슴살이 칼로리가 얼마나 되는지 알아요? 백 그램에? 와, 어떻게 정답 바로 맞추지? 어, 백 칼로리야, 백 칼로리. 닭가슴살은 많이 먹어도 그건 지방이 별로 없기 때문에 별로 안 찌죠. 탄수화물로 가가지고 살 안 찌는 탄수화물들 뭐 있죠? 현미도 있고 고구마도 있고. 현미 백 그램이면은 밥 반 공기인데 열량이 한 백이십, 백오십 요 정도 됩니다. 고구마도 한 백 조금 넘거나. 그러면은 밥 반 공기하고 닭가슴살 이백 그램을 한 끼에 먹으면 칼로리 계산이 어떻게 돼요? 닭가슴살 이백 그램이면은 이백 킬로칼로리, 밥 반 공기 먹으면은 백오십, 삼백오십밖에 안 되는 거예요. 엄청 배부르거든요. 근데 그거를 하루에 세 끼 먹어도 천밖에 안 돼요. 보디빌더들은 그런 식단을 하루에 막 다섯 끼, 여섯 끼 진짜 나눠가지고 먹거든요. 나도 한번 먹어봤는데 먹는 게 곤욕이에요, 닭가슴살은. 예. 그래 요즘은 닭가슴 소세지도 나오고 햄도 나오고 스테이크처럼 패티도 나오고 그런 거 먹으면 먹기 좀 편하고, 저도 지금 그렇게 먹고 있어요. 내가 체지방률이 옛날에 한 칠, 팔 년 전에 프로필 사진 찍을 때 육, 칠 퍼센트까지 빼봤거든요. 마지막에 수분 제한까지 해가지고 옛날에 사진 찍을 때는 오십육 킬로그램 찍었어요. 다이어트는 운동이 다가 아니고 먹는 게 일단 단데, 이런 식단을 하면은 빠지는 건 누구나 빠지는데 이렇게 길게 못 하거든요. 고구마, 고구마하고 닭가슴살 먹고 어떻게 살아, 직장인 뭐 일반인들인데. 그런 사람들은 일반식을 해야 되고, 일반식도 진짜 안 좋은 것만 피하고 반식, 이분의 일씩 먹으면 다이어트가 돼요. 아침, 점심에는 좋아하는 걸 먹고 저녁에는 좀 단백질하고 야채 위주로, 저녁에는 탄수화물을 최대한 줄이는 쪽으로 가시는 게 앞으로 살도 덜 찌는 체질로 갈 거고 몸무게 유지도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